질주 맞는데 왜 바꿨죠? 지금 날 뭘 준비하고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해볼 컨텐츠는 알봉 4층 수류탄 플레이! 될까 안 될까 모르겠는데 한번 해볼게요. 이게 좀 집중을 해야 돼. 준비 go! 로아 새끼들아. 아, 중간에서 한번 끊어요. 그래서 되는 거예요. 두 번 던져, 두 번. 나와 새끼들아. 다 뒤지겠다 새끼들아. 나와 새끼들아. 다 나와 새끼들아. 길 막지마 새끼들아. 여기서 포션 한번 먹더라고. 야 잠깐만. 히로. 오, 여기서 히로 한번 먹고요. 여기 간 다음에 여기서 질주 써요. 이런 포탑 안 맞아. 야, 문 안 열어. 아, 저, 오, 들어왔다. 힘들었구야. 안 줄게요. 근데 특이점이 하나 있어요. 쫓다 보면 알아요. 이거 수류탄 무조건 던져줘요. 이거 데미지 안 들어올 때도 있는데요. 들어올 때도 있어요. 이렇게 안 들어올 때가 있어. 이유를 모르겠어. 근데 하나 배운 거는 수류탄이 무조건 우측 상단에서 하단으로 내려오면 돼요. 그러면은 수류탄 플레이가 다 돼. 이거야. 이 가시침이 움직여. 죽으면서 이게 움직여. 폭발하면서. 그것 때문에 데미지 들어와. 저 가시침 짜증나게 움직여. 아파 이씨. 귀찮으니까 그냥 쏠게요. 성화봉송이 걱정해. 아파 이씨. 하고 여기서 한 대 맞고 문 열고 여기서 불러내고. 나 지나가야 돼 새끼들아. 해주고 여기서 쓰면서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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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뚫었고. 응. 이쪽으로 좀 몰아줘야 돼. 몰아준 다음에 여기서 얌전히 지나가줘야 돼. 그러면은 벽을 넘어온 애가 적어요. 수류탄 던져요. 그래서 지금 유지해주고. 남은 게 있으면 벽치기가 낫. 아, 그러네. 랜도님 말이 맞네. 어차피 강웅이 두 마리잖아. 이거 한두 마리 잡는 거는 우리가 이때까지 고통받았던, 하드에서 고통받았던 그게 줄어드는 거잖아. 그리고 굉장히 고속으로 깨지는 거 알죠? 지금 시작한 지 몇 분이나 됐다고 깼잖아. 보상 확인하고 대삭하면 돼요. 철판 많이 나왔나 안 나왔나만 확인하고 많이 나왔으면 먹고 안 나왔으면 안 먹으면 돼.
Nope.
응, 개똥으로 나왔죠. 강철판 나왔다. 수류탄 경찰서에 추가해서 한다는데 그게 복구 가느라고 해요. 열릴 슬롯이 부족해요. 알봉은 어차피 매번 오잖아요. 옮기면 하면 되는 거니까. 근데 문제는 이게 시체 먹는 거야. 그래서 그냥 가시독침 맞으면서 먹어야 돼. 흰친이 있으면 더 할만하긴 하겠다 확실히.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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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씨 오씨.